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INFJ의 중요한 필요 사항 9가지 시작합니다. INFJ라면 삶에서 중요한 필요가 있습니다. INFJ는 독특한 성격 특성을 지닌 사람들로 그들의 필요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들은 감정이 풍부하고 깊은 연결을 추구하며 자신의 내면 세계를 탐구하는 데 많은 가치를 두는 경향이 있죠. 자신이 INFJ인지 고민해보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필요가 무엇인지 깊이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INFJ는 소프트 스킬을 향상시키고 개인적인 성장을 이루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INFJ의 9가지 중요한 필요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다른 사람과 진정한 연결 필요. INFJ는 내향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사람들에 대한 비밀스러운 사랑을 가지고 있어 이는 그들의 핵심 신념과 놀라운 대조를 이룹니다. 평균적인 INFJ는 종종 비밀스럽고 은둔적인 경향을 보이지만 동시에 사람들에게 깊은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람 관찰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하고 상황에 맞게 행동하는 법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죠. INFJ에게 친구를 사귀고 누군가와 가까워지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비록 혼자 있는 시간을 필요로 하는 내향적 특성을 가졌지만 인간관계의 연결은 그들에게 필수적입니다. 그들은 친구나 가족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해 깊은 유대감을 느낍니다. INFJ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서 표면적인 관계가 아닌 진정한 연결을 경험하고자 합니다. 그들은 자신을 신뢰할 수 있는 사람, 경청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진정으로 자신을 걱정해 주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INFJ는 다른 사람들과의 친밀한 관계를 갈망하며 그 관계를 통해 자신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싶어 합니다. 그들은 항상 대화를 하고 싶어 하지는 않지만 깊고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을 사랑합니다. 진정한 연결을 맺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INFJ는 그 관계에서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느낍니다. 이러한 연결은 INFJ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그들의 감정적 안정과 성장을 돕는 기초가 됩니다. 두 번째, 융통성 있는 계획에 대한 필요. INFJ는 ESTJ나 ISFJ와 같은 SJ 유형보다 구조적 계획이 덜 필요합니다. 그러나 INFJ는 판단형으로서 일정한 루틴과 질서를 통해 자신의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들은 즉흥적인 것보다 미리 계획하는 것을 선호하는데 이는 그들에게 준비할 시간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계획은 INFJ가 자신을 더 잘 관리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죠. 하지만 INFJ는 감각형이 아니라 직관형이기 때문에 그들의 계획은 종종 유동적이고 적응 가능합니다.
즉, 그들은 고정된 일정보다는 상황에 따라 조정할 수 있는 유연한 접근 방식을 선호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의 시간을 세세하게 나누는 일정표보다는 몇 가지 메모가 포함된 주간 달력을 선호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INFJ가 필요한 정보를 쉽게 확인하고 필요할 때 계획을 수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처럼 INFJ는 계획을 필요로 하지만 그 계획은 융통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자유롭게 나아갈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싶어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균형은 INFJ가 삶의 여러 측면에서 만족감을 느끼고 개인적인 성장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함. INFJ에게 혼자만의 시간은 그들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시간을 가지지 않으면 감정적으로나 영적으로 지치게 되고 결국 자신을 잃어버릴 위험이 큽니다. INFJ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걱정하는 마음에 종종 자신의 필요를 간과하게 되는데 그들이 사랑하는 사람이 도움이 필요할 때 INFJ는 자신이 정말로 필요한 공간과 시간을 무시하고 자기를 밀어붙이려 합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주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을 돌보는 것을 소홀히 하곤 합니다. INFJ는 혼자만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며 이를 정기적으로 가져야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그들이 자신의 내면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고 감정적 균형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만약 이 시간을 갖지 못하면 INFJ는 압도당하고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그들은 이러한 경계를 설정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개인 공간에 대한 욕구를 명확히 전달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사람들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은 마음 때문에 INFJ는 처음에는 이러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매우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필요를 명확히 하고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INFJ의 행복과 정신적 건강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지 않으면 INFJ는 자신을 잃기 시작하고 이는 결국 그들의 생산성을 떨어뜨리며 우울해지기 쉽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INFJ는 자신의 필요를 인식하고 이를 충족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네 번째, 창의적인 표현의 필요. 자신을 표현하는 것과 관련하여 INFJ에게 창의적인 출구를 찾는 것은 기쁨과 자기인식에 큰 기여를 합니다. INFJ는 외향적인 감정 기능을 가지고 있어 이들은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고 정서적 지원을 제공하는 데 능숙합니다. 이는 INFJ가 자신의 내면 감정보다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는 데 더 뛰어난 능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외부의 창의적인 출구, 예를 들어 글쓰기, 음악, 미술 등은 INFJ가 자신의 감정을 구체적인 형태로 표현하고 이를 통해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감정을 분석하고 이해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런 창의적인 활동은 INFJ에게 감정적 해방을 주고 그들의 내면 세계를 탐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창의적인 표현은 INFJ가 자신을 발견하고 자신의 정체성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명확히 하고 그로 인해 더 큰 자아인식을 얻게 됩니다. INFJ는 창의적인 방식으로 자신을 표현함으로써 주변과의 연결을 강화하고 자신의 감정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더욱 풍부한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삶의 의미의 필요. INFJ에게 외부 세계와 내면의 삶에서 목적을 찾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들은 종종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태어난 것이라고 믿으며 이를 실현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느낍니다. INFJ는 자신의 삶과 행동에서 더 높은 목적을 찾는 것을 통해 큰 만족을 경험합니다. 그들은 방향이나 구조 없이 무작정 살아가고 싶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진지하게 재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들은 윤리적으로나 실용적으로 맞지 않는 일을 하면서 불행하게도 불만을 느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들에게 성취감을 주는 직업을 필요로 합니다. 삶에서 의미를 찾고 자신이 매우 중요한 목적을 수행하고 있다고 느끼는 것은 INFJ에게 도전이 될 수 있지만 그들은 평생 이 과정을 지속해야 합니다. INFJ는 자신이 하는 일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느낄 때 가장 큰 만족을 얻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자신의 가치관에 맞는 일을 찾아 그 일을 통해 세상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하는 과정은 INFJ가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섯 번째, 진실의 필요. 진실과 진정성은 INFJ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들은 진실을 찾는 과정에서 거짓말을 하거나 가면을 쓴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 INFJ는 솔직하게 자신을 드러내지 못하는 사람이나 자주 거짓을 퍼뜨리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불편함을 느끼며 이러한 관계는 그들에게 큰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INFJ는 진실을 추구하며 진정하고 의미 있는 것을 찾는 데 많은 가치를 둡니다. 진실을 찾는 과정은 INFJ에게 평생의 과제가 될 수 있지만 이는 그들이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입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진정하고 진실할 수 있는 동반자를 필요로 하며 자신의 마음을 완전히 드러내고 항상 연기를 하지 않는 사람을 원합니다. INFJ는 누군가가 거짓말을 할 때 이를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이러한 상황은 그들을 매우 불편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INFJ는 진정한 관계를 맺기 위해 상대방의 진실성을 중요시하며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인간관계를 형성하고자 합니다. 일곱 번째, 독립의 필요. INFJ는 어떤 방식으로든 다른 사람에게 의존해야 한다면 악몽을 꿀 것입니다. 이 성격 유형은 자유를 갈망하며 독립적으로 살고 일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물질적, 심리적 또는 기타 필수적인 필요를 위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고 싶지 않다는 강한 욕구가 있습니다. 이는 INFJ가 자신의 삶을 스스로 통제하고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독립성은 INFJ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구축하기 위해 가능한 한 자율성을 추구해야 합니다. INFJ는 독립적일 때 가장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끼며 이러한 자율성은 그들의 자아 실현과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INFJ는 자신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여덟 번째, 영향의 필요. INFJ의 두 번째 인지 기능인 외향적 감정은 그들이 다른 사람을 돕고 싶어하게 만듭니다. 이들은 자신의 이익보다 타인의 필요와 감정에 더 잘 맞춰져 있으며 이는 그들이 평화주의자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INFJ의 행복은 어느 정도 그룹의 행복과 얽혀 있기 때문에 그들은 공동체의 조화와 안정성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외향적 감정과 내향적 직관이 결합하여 INFJ는 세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동기를 갖습니다. NI는 넓은 시각으로 사고하는 경향이 있으며 INFJ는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하며 이를 통해 자신이 세상에 기여하고 있다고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홉 번째, 이해받음의 필요. INFJ는 깊은 이해를 받고 싶어 하면서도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을 갈망합니다. 그들은 매우 드물고 독특한 성격 유형이기 때문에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오해받는다고 느끼며 이러한 경험은 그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로부터 거절당하는 경험을 반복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INFJ는 이에 대한 반응으로 벽을 쌓아 올리곤 합니다. INFJ가 스스로 행복하고 편안하게 느끼기 위해서는 자신을 안전하게 느낄 수 있는 최소한 한 사람을 찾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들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할 수 있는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INFJ의 삶에서 가장 유용하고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그 특별한 사람입니다. 이 연결이 이루어지면 INFJ는 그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무엇이든 할 것입니다. 결국 이해받는 것이 INFJ에게 가장 중요한 필요 중 하나이며 이는 그들의 정서적 안정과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필요들을 인식하고 충족시킴으로써 INFJ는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진정한 연결을 느끼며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이 INFJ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결국 INFJ는 자신의 독특한 특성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가는 여정을 계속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